예, 2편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시장 현황인데요. 이것처럼 여기 써놓은 것처럼 장중에 제가 그냥 일단은 시황 보실 만한 것들이 있으면 좀 실시간으로 좀 여기다 좀 올리거든요. 좀 체크해서 한번 보시고요. 어제 그 장 마감할 때도 저는 어제 장 마감, 어제 아니라 금요일날 저도 좀 지수를 이렇게 좀 어떻게 올라갈지를 생각을 해요. 근데 보통 시장이나 증권사도 그렇고 막 방송 보면 다들 이렇게 예측을 하죠, 그죠? 주식을 예측하기도 하고 시장 상황을 예측하기, 경제 상황을 예측하기도 하고 환율을 예측하기도 하는데 맞지 않는 경우들이 참 많죠. 특히나 그죠? 아닌가요? 환율 얘기할 때도 전에 한번 환율 막 하락할 때 1,000원 부근에서 1,000원 깨진다, 900원 깨진다는 둥 그러다가 이제 요즘엔 다시 또 이제 환율이 상승하니까 이제 또 큰일이다, 환율 상승 더 간다 뭐 그러고, 주가 막 올라갈 때는 3,000 간다 막 그러고, 이제 다시 또 이제 또 한번 저점을 깨니까 더 하락한다 막 그러고, 좀 요즘 또 하락 얘기가 또 팽배하죠. 언제 그러냐는 듯이. 옛날 보면은 하락 얘기하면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게 참 팽배했는데 그때가 고점이었어요. 일단은 지금 뒤돌아보면 그렇듯이 어느 순간 우리 마음속에 진짜로 아, 여기가 바닥이 아닐 수도 있겠다, 야, 아, 씨, 더 내려가겠다는 마음이 팽배하고, 누군가 얘기해도 막 이 사람 저 사람 얘기해도 한 10명 중에 8, 9명은 그렇다고 얘기할 때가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바닥을 잡을 시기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저렇게 왜 맞지도 않는 예측을 왜 하는가에 대한 부분은 실제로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게 맞추려고 예측을 하는 걸, 맞추려고 예측을 하긴 하겠죠. 하지만 근데 저는 그 기능보다는 그런 기준을 정함으로써 자기가 대응할 수 있는 원칙을 잡아놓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자기가 일단은 어떤 기준을 잡아놓거나 여기서부터 이제 주가가 반등하리라 생각돼. 그러면 만약에 반등을 안 해요? 그러면 반등하겠다고 생각했던 그 대응을 반대로 해야 되는 거죠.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가 바닥이야 하고 잡아서 여기 이제 올라갈 거야 하고 잡았으면 만약에 반대로 내려가면 예측이 틀렸잖아요. 그죠? 생각했던 게. 그러면 그 반대에 해당하는 대로 시장 흐름대로 좀 순응을 좀 해야죠. 그러면 살짝 비중을 줄인다든가 하는 부분들이 되겠죠. 저는 그래서 그 예측은 하는 버릇은 아, 왜 맞지도 않는 걸 왜라는 부정적인 부분보다는 제가 자꾸 그런 생각을 해보고, 시행착오도 겪어보고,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또 그 예측하는 확률도 좀 높일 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. 그게 올라가는 이유도 그렇고 하락하는 이유도 그렇고 그게 한 가지 이유만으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아, 이런 부분도 있을 수도 있구나, 저런 부분 때문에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게 흐를 수도 있겠구나, 그런 것들을 좀 조금씩 조금씩 그 경험을 좀 쌓아가는 그런 부분들로 좀 하면 어떨까 싶어요. 하여간 이번 달 그 새로 시작하면서 월봉이 좀 양봉 흐름 나길 좀 바랬는데, 예, 그렇네요. 하여간 그렇고요. 이거는 이제 주말에 다우존스 끝났던 건데, 좀 저는 이렇게 장 마감 후에, 금요일 장 마감, 그 오후장 돼서 올라올 때 그 윈도우 드레싱 효과, 계속 제가 그 얘기는 했었죠. 그 효과 부분 있어서 차익 매물 나오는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얘기는 했는데, 그게 이런 식으로 할지는 몰랐고요. 이걸 예측한 건 아닌데, 원래는 저는 그래서 7월에는 뭐 차익 매물 나올 거지만 시장이 좀 일단은 어느 정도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시장에 어느 일정 부분 반영되지 않았을까? 그러면 더 이상 뭐 더 나빠질 게 있으려나? 그렇다고 하면 시장은 좀 조금씩 일정이 다가오면서 좀 반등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, 그쵸? 여지없이 뭐 예측은 예측일 뿐이고. 하여간 근데 좀 그 다우지수에서 좀 살펴봤었어야 할 부분은, 갭상승에서 시작했다가 장 마감을 좀 더 내려와서 마감을 했어요. 특히나 이게 아래꼬리 없이. 그 부분이 조금 장 시작하기 전에 좀 체크를 해봤는데 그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. 하여간 자, 뭐 보호예수 부분이 있고요. 하여간 뭐 오늘 포인트 바이오젠 주 52시간 있었고 9시 32분에 양봉으로 좀 대라대라 기도했는데, 처음에는 그나마 외인이 매수를 했어요. 선물에서는 그나마, 그래서 선물이라도 매수를 해주는구나 좀 위안이 됐는데, 조금 안타까웠던 거는 개인들이 콜옵션을 잡더라고요. 그래서 설마 했는데 <clears throat> 하여간 그건 그렇고요. 하여간 주식가 좀 내려왔고 2시 9분쯤에 이제 대충 뉴스, 이 뉴스를 잘 제가 좀 자주 보는데, 대북 관련주 내려왔던 부분도 뭐 구본태 부상이 중국을 방문해가지고 저쩌고 뉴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좀 안 좋은 뉴스가 몇 개 있었죠. 북한 관련해가지고 뭐 숨겨둔 뭐가 핵 관련 시설이 있다는 둥 뭐 그래가지고 하여간 그랬고요. 아우, 주스가 반등을 안 해요, 그죠? <clears throat> 이거 선물은 계약 건수를 해서 좀 제가 좀 만들어 놓은 거고, 이게 코스닥 쪽이고요. 분봉에서도 와, 징하더라고요. 하여간 또 이제 요즘 이제 시장이 이제 하락하면 하락에 대한 이유들이 떠돌고 있죠. 그러면 왕치산이 출국할 걸로 이제 좀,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가 좀 있었나 봐요. 저런 기대를 모르겠네. 하여간 그래서 요즘에 특히나 이제 어차피 그 미국 지수는 잘 안 빠져요. 크게, 그죠? 어차피 당하는 건 매번 아시아, 중국, 그죠? 다른 시장이지 뭐 미국이 크게 빠질 건 아니고. 하여간 그래서 상해 지수랑 같이 연동을 해서 좀 잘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국내 지수는 계속.
자, 그리고 이제 마감한 게 뭐 코스피는 2%대, 이제 코스닥 3%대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. 일단은 뭐 바닥을 잡는 부분을 또 체크를 해야 되겠죠. 근데 여러분 조심하실 게, 저는 계속 얘기했지만 특히나 하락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가 매수라는 게 없어요. 특히 장중에 음모로 길게 떨어지는 종목, 특히나 전일 저가를 깨고 신저점을 만드는 애들은 잡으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특히나 왜냐면 그 남들이 다 버리고 싶어하는 주식이에요. 그러니까 특이하게 어떤 뭐 모멘텀이 있어서 강한 시장에서 뭐 수급을 불러올 만한 모멘텀이 있으면 모를까, 그런 상태에서 매도가 매도를 불러요. 근데 걷다 대고 아 전에 못 샀다, 이거, 야 이거 전에 10,000원에 봤던 건데 뭐 5,000원이다, 이게 싸다는 개념으로 잡으시면 막 3,000원, 2,000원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과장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. 그리고 특히나 이게 지금 같은 경우가 그 마이너스가 이렇게 아래 꼬리를 안 달았잖아요. 그죠? 낙폭이 큰데 종목들이 어떻게 종목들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특히나 신용잔고가 높고 오늘 낙폭이 컸던 애들, 며칠 사이 낙폭이 컸던 애들은 저런 상태로 끝나버리면 그 다음날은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요. 그죠? 특히나 시장이 좀 만약에 지금 미국 지수선물이 0.6%, 0.7% 마이너스인데 지금 저거보다 좀 더 하락해서 뭐 1%대 하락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더 하겠죠? 게다가 특히 이제 신용 매물이 있는 애들은 저렇게 마이너스가 크게 끝나면 그 다음날은 또 이제 하한가로 반대 매매가 매물이 나오니까 더 싸게 살 수가 있어요. 차라리 잡으실 때는. 하여간 특히나 계속 말씀드리지만 매매하실 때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보시는 게 맞아요. 그리고 특히나 저점을 계속 깨고 있는 종목에 관심을 가지지 마세요. 그런 종목에 관심을 가지시면 단기적으로도 그렇고 좀 어려운 자리에서 매매하시는 게 되는 거고, 제가 금요일날 생각했던 거는 만약에 시장이 반등을 하면 한다는 조건 하에서 그러면 낙폭과대주가 좀 올라갈 수도 있겠다 해서 이제 그런 쪽으로 이제 모멘텀을 좀 생각했는데, 예, 많이들 어제 저점을 많이, 금요일날 저점을 많이들 깼어요. 그러면 제 생각이 틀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잘라야 되는 거죠. 그죠? 하여간 그러니까 내려가는 종목들 체크하실 때는 손절이나 자기가 생각하는 원칙에서 그게 대신 그 손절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짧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하단에서 만약에 장중에 지켜볼 수 있고 내가 좀 위기관리가 좀 된다, 그래도 좀 해볼란다 하시면 생각했던 그 기준선에서 리스크 관리는 꼭 하시면서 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하여간 뭐 오늘 낙폭 관련해서 좀 얘기들이 좀 있고요. 뭐 이렇게 내용이 많지? 그러니까 좀 주절주절 내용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내용 그 자료 제가 올려놨으니까, 아, 여기까지구나. 하여간 내용들을 보시고요. 모의투자 스토리로 좀 넘어가겠습니다.
어제 금요일까지만 해도 그나마 몇 개가 플러스인 것들이 있었는데, 이거 그냥 제가 실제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, 이렇게 이런 스토리를 가지고 기간을 두고 제가 생각하는 스토리대로 이게 좀 그런 부분들로 좀 그 투자 아이디어가 좀 성공을 할까 하는 생각으로 좀 해보는 거고요. 이거 실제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좀 기간을 두고 보는 것들이에요. 하여간 오늘 좀 바닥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낙폭이 좀 과대해진 것들이 있죠. 보이죠? 이엠텍은 그나마 좀 버텼는데 다른 애들은 좀 삼익악기도 좀 버티긴 버텼네. 그래서 뭐 대충 내용은 체크해서 보시면 되고요. 차트는 계속 제가 써놨듯이 전저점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만약에 실제 매매를 한다고 치면 그 뭐라 그러나 전체 계좌 비중에서 큰 비중이 차지하면 안 되겠죠. 특히나 감시용으로. 그리고 일단은 시장이 돌고 제가 생각하는 스토리로 좀 간다고 생각할 때 조금씩 조금씩 그때는 물타기 추가 아래에서 좀 물타기가 아니라 그런 부분들이 가시화되고 조금 베팅을 좀 늘려야 되겠다 생각했을 때는 이게 불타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 가격을 생각하지 지금 자기가 매수한 가격을 생각하지 마시고 실제 매매하실 때도 내가 매수해서 만약에 내가 100원에 샀던 걸 150원에 또 샀어요. 근데 그게 비싸게 산 게 아니라 그걸 300원에 팔면은 싸게 산 거 아닌가요? 그런 관점으로 좀 매매를 하실 때 그런 관점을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. 대신 100원에 샀던 걸 150원에 샀는데 갑자기 얘가 150원에 샀을 때는 적어도 150원을 잘 안 깨고 상승한다고 했을 때 불타기를 한 거잖아요. 그죠? 물타기도 마찬가지지만. 그죠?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만약에 그렇게 불타기를 했으면 그 150원에 된 게 제 생각대로 안 가면 그 부분은 비중을 없애버려요. 그러면 어차피 남은 거 가지고 그 익절을 잡으면은 마이너스는 안 나니까 저는 리스크 관리할 때 그렇게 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기준을 잡아서 리스크 관리를 좀 하면 좀 어떨까 싶어요. 하여간 추세가 불안정한 구간이라고 좀 코멘트를 써놨어요. 그죠? 그러니까 만약에 좀 특히나 이걸 매매하실 때도 내용 잘 보시고 심사숙고하시고 하시고, 저도 아직까지 뭐 바닥을 잡는 모습이 아니어서 좀 그렇고요. 이건 어차피 스토리대로 가는지를 좀 시간을 두고 하는 거니까 내용을 혹시 처음 보신 분은 내용을 보시고요. 하여간 얘도 저점을 깨죠. 뭐 지키는 태도. 그러니까 특히나 저런 데는 누구나 손절을 잡는 선이 비슷해요. 전저점이니까. 그러면 진짜로 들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숨을 죽이고 있는 거예요. 왜냐면 저 상황에서 다들 그런 걸 느끼거든요. 왜 지금 지수를 무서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지금 지수가 2% 3% 빠졌다는 그 자체보다 다들 생각했던 그 지지점이 깨졌잖아요. 그죠? 보통 뭐 2300선이든 아니면 820선이든 계속 시장에서도 얘기하고 방송에서도 막 얘기하고 그런 부분들, 아, 여긴 자꾸 버티네, 여기서는 여기는 지지선이네 하는 강한 지지를 라고 생각했던 선이 깨지다 보니까, 그럼 결국엔 주식도 주가지수도 그렇지만 주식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 부분들이 깨지면 그 사람들이, 아, 이제는 들고 있는 사람들이 무서워지는 거예요. 전에는 그나마 믿을 구석이 있었는데 믿을 구석이 없어진 거죠. 그 강한 지지력이. 그러면 주가 지수도 무너질 거에 대한 무서움이 있듯이, 두려움이 있듯이 그 종목에 대한 두려움도 있는 거예요. 그러면 누군가는 어느 순간 누군가는 놓고 싶어해요. 예, 그래서 투매가 일어나는 거고, 그 투매가 과매도 구간이 되면 그때 이제 진바닥이 나오는 거죠. 실제 나올 수 있는 매물들이 출회가 되는 거니까. 원래 나오지 않아야 될 매물이지만 내려가지 않아야 될 구간까지 내려가게 되는 거죠. 하여간 주가 지수도 내려갈 때 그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돼요. 그러니까 특히나 아래 꼬리 없이 끝날 때는 그 다음날 뭐 진짜로 갭 상승할 수도 있겠죠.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뭐 그 밤중에 미국 주에서 좋은, 미중 좋은 얘기들 오가고 누가 뭐 중국에서 누가 가서 뭐 서로 협의하고 뭐 한다고 하면, 그죠? 그렇지만 특히나 종목이든 지수든 아래 꼬리 없이 끝났을 때는, 예, 좀 그 비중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리스크 관리를 좀 해놓으시는 게, 예, 전 시장에 좀 순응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여간 그렇고요. 말이 좀 길어졌네요. 오늘 좀 짧게 하려고 하는데 계속 좀 시간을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할게요. 계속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데 조금씩 나아지겠죠, 설마, 그죠? 하여간 케이맥도 위아래 뭐 그냥 흔들흔들 했네요. 하여간 그렇고요. 삼익악기도 예, 그렇고요. 이엠텍은 그나마 쭉 빨간불 오다가 얘도 그냥 시장이 무너지니까 같이 무너지는 거고, 해성디에스는 아직, 예, 좀 그 타이밍을 조율하고 있는 거고요. 마이크로프랜드 아직 모의 투자지만 스토리상에선 아직까지 뭐 모멘텀이 좀 없다고 생각을 해서, 예, 좀 그냥 투자 스토리는 가지고 있지만, 예, 아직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에요. 예, 여기까지 오늘 마치고요. 예, 내일 시장 좀 더 좋은 모습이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